오늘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특별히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늘에 오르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과 좀 나눌 텐데요. 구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잘 읽어보세요. 제일 많이 나오는 유형의 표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본다라고 하는 거예요. 본다. 자, 제가 읽어가면서 설명할게요. 구 절 말씀부터 보시죠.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뭐 하는데요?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켜 뭐 하지 않게 됐다고요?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어떻게 하고 있었다고요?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뭐 하느냐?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올라가심을 뭐한 대로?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그래서 자꾸 어떤 표현이 많이 나와요? 본다라고 하는 유형의 표현이 많이 나와요. 이건 뭘 강조하는 걸까요? 이건 꾸며낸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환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역사적인 사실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보는 그 상황에서, 보는 그 상황에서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는 거예요. 저는 우리 식구들이 먼저 이 사실을 명확히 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다른 성경을 읽으실 때도 비유적인 내용과 사실적인 내용이 나타날 때 있는 그대로 그 말씀을 받아들이실 때 그 말씀을 믿으면 우리 속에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이 나타난다 하신 거예요. 그 말씀대로 여러분 삶에도 말씀의 능력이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이 땅에서의 사역을 마무리하시고 하늘에 오르신 예수님의 이야기가 무엇을 내포하는지 세 가지 정도로만 정돈해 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 하면 그 하늘이 어디 있냐는 거예요. 하늘이. 소련의 우주비행사가 제일 먼저 지구를 떠나 우주를 여행했대요. 그분이 돌아와서 한 얘기가 뭐냐면 하늘에 가봤더니 누가 안 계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달에 제일 먼저 착륙했던 미국의 우주비행사는 뭐라 그랬냐면 달을 여행하고 온 다음에 우주에 나가보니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줄을 알겠다라고 하면서 그분에게 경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하늘은 어디일까요? 하늘은 예수님이 올라가셨다는 하늘은 어디일까요? 공중으로 올라가셨지만 예수님이 오르신 그 하늘은 어디일까요? 그 이야기를 먼저 성경을 통해 점검하고 말씀 진행하겠습니다. 본문을 표시하시고 요한복음 십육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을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하늘에 오르시기 전에 늘 그 상황에 대한 설명을 해주셨어요. 어떻게 예수님은 설명하는지 백칠십오 쪽 그 어간입니다. 십육 장 오 절에서 칠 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아멘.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 이 땅을 떠나 어느 곳인가로 가신다는 말씀을 계속 하셨어요. 근데 그걸 어떻게 설명하냐면 오 절에 보니까 어떻게 설명해요? 지금 내가 나를 모하신 보내신 누구에게로? 이에게로 간다, 이렇게 말하죠. 그죠? 그러니까 하늘에 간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누구에게로 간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내신 분에게로 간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내신 분이 누굴까요? 예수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하늘은 누가 계신 곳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인 거죠. 그러니까 결국 예수님은 하늘로 가신다라고 하는 표현은 우리는 잘 알지 못하고 그곳이 어딘지는 모르지만 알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맥락이 하나 있어요. 누구에게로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에게로 가시는 거죠. 구절을 좀 더 볼까요? 여러분 뒤, 어, 십육 장 뒤편인데요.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한번 찾아보세요. 십육 장 사, 어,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아버지께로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에게로 가노라 하시니. 아멘. 이십칠 절 보세요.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누구로부터 온 줄을 믿었다고요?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냥 사람의 몸에서 사람과의 사랑을 통해 태어난 게 아니라 누구로부터 오셨다고요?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예수님 당신이 언급하고 계셔요. 그럴 뿐만 아니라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이십팔 절 내가 누구에게서 나왔다고요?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누구에게로 간다고요? 아버지께로 간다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늘에 오르신다라고 하는 말은 결국 요약하면 누구에게로 간다는 표현이에요? 하나님에게로 간다는 표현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의 목적지도 늘 하나님이셔야 하는 거죠. 하나님이셔야 하는 거죠. 예수님의 삶의 여정을 보세요. 이 땅에 오셨다가 그 삶의 여정을 마치시고 다시 하나님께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 저와 여러분의 삶의 여정도, 삶의 여정도 항상 무엇이 목적이 되어야 되느냐 하면 내가 어디에 가 있는가, 어떤 모습으로 있는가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있는가를 봐야 할까요? 하나님과 함께 있는가를 봐야 하는 거예요. 이게 저와 여러분 스스로에게도 그렇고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렇고 우리 가정도 그렇고 우리 생업도 그래요. 만약에 그 마지막이, 마지막에, 마지막 물음이 나는 하나님과 함께 있는가라고 물었는데 그 물음에 대해서 느낌표가 나오지 않으면 저와 여러분이 걸어간 여정이 우리 스스로에게 만족과 기쁨을 줄 수 없게 돼요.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께서 가신 그곳의 목적지가 하나님이심을 알려주신 거예요. 목사인 저에게, 중직자이든 여러분들에게, 성도인 여러분에게 저와 여러분의 모두의 목적지가 하나님이 되셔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 목적이 되게 되면, 여러분 너무 재밌는 거 아셔요? 교회 가운데 분란이 일어나서 다툼을 할 때 절대 싸움이 이런 식으로 되지 않아요. 한쪽은 하나님 편, 한쪽은 마귀 편, 이렇게 돼서 싸우지 않아요. 둘 다 어디 편일까요? 둘 다 하나님 편이래요. 둘 다 하나님 편인데 하나님 편끼리 싸우고 있는 일들이 하나님의 공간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적어도 저와 여러분 모두가 어느 쪽에 있든지 늘 생각해 봐야죠. 나는 진짜 목적이 하나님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고 거론하여 다른 목적을 이루려고 하나님을 사용하고 있는가? 언젠가 제가 모세 이야기 여러분에게 해드렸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어 가나안 땅으로 옮기는 게 그의 사명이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사십 년 동안 모세가 살아간 인생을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를 읽어보면 그가 녹록치 않은 인생을 살았어요. 지도자의 삶을 살면서 수많은 배반을 당하고, 어느 정도의 배반이냐면 지도자를 그 따르는 백성들이 죽이려고 하는 모함과 비방과 그리고 살해의 위협을 느끼면서도 모세가 그 백성들을 이끌고 계속 사십 년을 광야 생활을 해줘요. 그 이유가 뭘까요? 어디 들어가려고? 가나안에 들어가려고.
근데 여러분, 신명기 삼십사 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이상한 장면이 하나 나와요. 이제 눈앞에 가나안 땅을 두었는데 작은 요단강만 건너가면 가나안 땅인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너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너는 여기서 죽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때 그의 나이가 백이십 살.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대요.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다는 게 뭘까요? 제가 짓궂게 여쭙죠. 이럴 때 죽으면 복이에요, 안 복이에요? 아직 쌀 팔십 킬로그램를 번쩍번쩍 들고 눈이 잘 보여서 오백 미터 앞에 사물도 다 구분할 수 있는데, 달리기를 해도 삼십 대 청년만큼 달릴 수 있는데 이제 죽어야 된다고 하면 복이에요, 안 복이에요? 제가 늘 헷갈려요. 건강하게 살다가 하나님께 가야 복인가, 아프다가 가야 복인가? 건강하게 살면 누가 가고 싶겠어요? 근데 어쨌든 모세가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희한하죠? 모세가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기의 생애를 끝내요. 저는 그 말씀을 묵상하다가 깨닫게 됐어요. 아, 모세의 목적지가 바뀌었구나. 모세가 처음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들어가는 게 목적이더니 어느 순간부턴가 하나님이 목적이 됐구나. 하나님이 가자고 하면 가고 서자고 하면 서고 여기까지가 네 삶이야 라고 하면 여기까지라고 하면서 마무리하는 인생이 된 거예요. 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목적지가 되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일하는 이유, 내가 그렇게 걸어가는 이유, 내가 그렇게 살아가는 방향의 이유, 그 목적지가 하나님이셔서 그래서 우리가 하는 말도 생각도 태도도 그 하나님 때문이 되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여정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거예요. 지금 그 하나님에게 누가 가셨냐면 예수님이 가셨다는 거죠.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말씀은 이거예요. 우리들의 시선을 바꿔주시는 거예요. 시선을 바꾼다는 게 뭘까요? 저와 여러분이 늘 사랑하는 예수님이 어디 계시냐면 제가 서두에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현실과 사실을 붙들고 살아야 우리들의 믿음의 삶이 의미 있어진다고. 예수님의 현실과 예수님의 사실이 뭐예요? 예수님은 이 땅의 삶을 사시는데 이 땅의 삶이 예수님의 마지막 목적지가 아니었잖아요. 그죠? 예수님은 하늘을 생각하셨어요. 그죠? 그러니 이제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 하늘이 우리의 시선에 들어와야 해요.
여러분 본문 말씀 표시하시고 성경 구절 한 군데 찾겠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한번 찾아보세요. 같이 읽을까요? 일 절에서 사 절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아멘. 여러분 생각해 보셔요. 지금 예배의 자리에 오기까지 좋은 일이든 그렇지 아니한 일이든 간에 우리들의 온통 가슴에 쌓여 있었던 이야기들, 우리들의 머리를 온통 이렇게 휘짓고 다녔던 이야기들이 하늘의 이야기인가 땅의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들은 이 땅을 살면서 계속 하나님께서 경고해 주시는 것과도 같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절에 보니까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저희들은 가만히 있으면 천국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어디에다가 온통 마음을 빼앗길 위험성이 많냐면 이 땅의 문제가 내 모든 삶을 좌지우지할 거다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이 땅의 모든 문제로 마음을 끌탕하고 머릿속을 거기에다 내주고 살아갈 가능성이 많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땅의 삶을 성실하게 사셨던 우리 주님께서 끝에, 끝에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습이 뭐였냐면 아버지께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거죠. 땅의 것만 생각하지 말고 하늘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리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제가 이렇게 설명해 드렸잖아요. 저희들은 이 땅을 지금 소풍 와 있는 거랑 똑같다. 우리는 지금 이 땅을 여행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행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하면 그 여행지를 마지막 목적지처럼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셔요. 여러분이 사박 오일, 삼박 사일 어느 여행지에 가셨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먹으셨, 묵으셨던 그 호텔이 어떤 곳이고 그 리조트가 어떤 곳이든 간에 좋든 나쁘든 간에 이런 분 한 분도 안 계시죠. 그곳에 냉장고를 바꾸어서 지내셨던 분 없으시죠. 그곳에다가 소품을 가져다가 달고 그곳에다가 좋은 전자제품을 새로 바꿔서 지내다가 오신 분 별로 없으시죠. 그죠? 왜 그럴까요? 이 땅이 아니라 내가 돌아갈 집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기다가 모든 것을 걸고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우리가 말해줄 거예요.
제가 미국에서 삼 년 동안 유학생활 하면서 그때 마음 자세가 딱 그랬던 것 같아요. yard sale이나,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벼룩시장 같은 거죠. yard sale이나 이런 데서 오는 거 보면 막 물건들이 그냥 오래 사용하던 걸 막 아주 저렴한 가격에 팔아요. 그런 침대, 그런 소파, 그런 물건들을 사다가 삼 년 넘게 지내다가 왔어요. 왜 그랬을까요? 난 어차피 돌아갈 거니까 여기에 너무 많이 투자하지 말자라는 마음이 있었던 거 아닐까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들의 긴 인생도 마찬가지인가요? 그거보다 좀 긴 인생이긴 하지만 저와 여러분은 하늘을 품어야 여기를 바르게 살 수 있다는 이 말은 이 땅을 소홀히 살라는 게 아니에요. 이 땅을 잘 살려면, 잘 살려면 내가 돌아갈 자리가 어디인지를 알아야 이 땅을 잘 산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도 하나님도 우리에게 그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하늘에 오셨, 오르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는가? 우리가 가야 할 목적지 하늘을 품어야 지금 여기서 우리가 하는 일들이, 내가 살아가는 일들이 어떤 의미가 있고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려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하늘이 들어오지 않잖아요? 그러면 온통 이 세상의 것들만 우리 마음과 머리를 채워요. 그리고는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의미 없었던 인생인 것처럼 될 일들이 우리 삶에 펼쳐지니까 그러지 말고 하늘에 시선을 두고 이 땅을 지금 살라는 거죠. 저는 우리 식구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늘이 들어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하늘의 시선으로 지금 이 시간을 살아가는 거예요. 물질을 사용하는 거, 시간을 사용하는 거, 재능을 사용하는 거, 인생을 사용하는 것들을 그 시선에서 나는 얼마나 하늘과 연결된 삶을 살고 있는가 점검하면서 여러분의 인생이 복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거예요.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셔서 여러분, 이 이야기가, 예수님이 하늘로 오르신 이 이야기가 어떤 분과, 우리가 첫 번째는 하나님과 이야기를 나눴고, 두 번째는 예수님이 하신 그 이야기, 세 번째는 어떤 분과 연결이 되냐면 여기 보셔요. 육 절부터 제가 읽을게요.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요 라고 하시고 구 절에 이제 하늘에 오르신 사건이 일어나요. 그 중간에 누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지 팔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하늘에 오르신, 예수님의 하늘에 오르신 이 사건은 또 한 분과 연결이 돼요. 그분이 누구냐면 성령님이세요. 그 구절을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그 앞이 요한복음이죠. 요한복음 십육 장 아까 읽었던 오 절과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한번 보셔요.
제가 읽어가며 설명할게요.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칠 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아멘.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떠나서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 제자들에게 유익이라는 거예요. 그들을 인도하셨던 주님이 제자들을 떠나는 게 제자들 편에서는 근심거리거든요. 예수님 없으면 안 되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예수님이 가시는 게 제자들에게 유익이라는 거예요. 왜 그렇죠? 가시는 것 때문인가요? 아니죠. 가시면 누구를 보내주신다고요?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요. 자, 우리들의 믿음은 현실과 사실이 중요하다 그랬죠. 그러면 현실과 사실이 뭐죠? 지금 예수님은 어디 계셔요? 하늘에 계셔요. 그러면 우리에게는 누가 계셔요? 성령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여기 잘못된 사이비 이단들은 여기 보혜사를 예수님 말고 다른 사람이라고 말하려고 그래요. 아니요. 성경은 성경이다 얘기를 해주셔요. 십삼 절로 와보시기 바랍니다. 십육 장 십삼 절. 그러나 진리에 누가 오시면? 성령이 오시면. 그러니까 보혜사는 누구를 가리켜요? 성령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은 사람이에요? 영이에요? 영이니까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 지도자가 절대 성령이 될 수 없어요. 보혜사라는 말, 성령이란 말을 사람이나 교주에게 썼다면 그건 무조건 잘못된 이야기예요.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신다는 말이에요. 성경 구절 한 구절 더 볼까요? 앞으로 조금 더 오셔서 십사 장 십육 절 말씀 한번 보세요. 십사 장 십육 절 읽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뭐라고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구하겠다는 거예요. 그가 또 다른 누구를 보내주신다고요? 보혜사. 그 보혜사가 사람이라고요? 아니라고요? 아니라고요. 십칠 절 보세요. 그는 무슨 영이라? 진리의 영이라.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는 사람 존재 아니라고요. 그분이 누구시라고요? 성령님이라고요. 근데 십육 절에 보니까 그분이 우리에게 오시면 되어지는 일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어떻게 우리와 함께 있게 해주신다고요? 영원히, 영원히. 그러니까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 안에는 누가 계셔요? 자, 현실과 사실로, 하나님의 사실로 누가 계셔요? 느껴지셔요? 안 느껴지셔도 계실까요? 사실로 답해 주셔요. 안 느껴지셔도 계실까요? 그럼요. 안 느껴지셔도 계신 거죠.
왜요? 이게 하나님의 사실이에요. 목사님, 근데 안 느껴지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느, 믿음은 느끼는 게 아니라, 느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실을 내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아멘이죠. 하나님의 사실을 받아들이세요. 따라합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십니다. 다시 한번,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십니다. 자, 이제 심각한 거예요. 여러분 중에 예수를 믿은 지 이십 년이 되신 분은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언제 와 계신 거예요? 이십 년 전에. 그 이십 년 동안 여러분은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면서 성령 하나님이 이름이 보혜사예요. 이 보혜사의 의미를 크게 세 가지로 설명할 수 있어요. 하나는 헬퍼, 도와주는 분. 두 번째 가이드, 인도하시는 분. 세 번째 카운셀러, 우리를 상담해 주시는 분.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상담하시는 성령 하나님께 얼마나 말씀을 걸어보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 믿은 지 삼십 년 됐는데 그때 성령님이 우리 안에 와 계셨거든요. 한시도 우리를 떠난 적이 없었는데 우리는 그 존귀하신 성령 하나님을 모셔놓고 혹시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믿음의 삶을 살면서 성령 하나님 이름을 부르지도 않으면서 지나간 날들이 대부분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사실이 뭐예요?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그림 이미지가, 성령님은 어디에? 우리 안에, 내 안에. 그런데 기도할 때도, 그런데 찬양할 때도, 그런데 예배할 때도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않아요. 저는 이제부터라도 우리 사랑하는 계산제일교회 식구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기도할 때, 찬양할 때 꼭 성령님을 초대했으면 좋겠어요. 성령님, 저의 예배를 도와주십시오. 다른 것에 시선 빼앗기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에게만 시선 가도록 성령님, 보혜사 성령님 저 도와주세요. 기도할 때 제 힘으로 제 머리로만 기도하지 않게 해주시고 성령님 제 기도를 도와주세요. 기도할 능력을 주세요. 기도할 제목을 알려주세요. 찬양할 때 성령님 제 목소리로만 찬양하지 않게 해주세요. 제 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해주시고 제 인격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시고 여러분의 주어진 인생을 살면서도 성령님을 초대하셔요. 그것을 위해서 누가, 예수님이 어디에 오르셨다고요? 하늘에 오르셨다고요. 누구를 보내주시려고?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려고. 그 성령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때, 찬양할 때, 예배할 때, 그리고 우리가 어떤 것들을 분별하기 어려울 때, 깨닫지 못할 때 인도하시고 도와주시고 상담해 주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어요. 말씀을 읽을 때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청하세요. 성령님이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알려주실 거예요. 그런 친밀한 성령님과의 교제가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 인생에 응답하시는지를 경험하고 살아가는 복이 여러분에게 현실로 나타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